안녕하세요, 흠쌤이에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흠쌤한테 힘이 됩니다. 네, 우리 오늘은 수많은 수시 전형들 중에서 어떻게 하면 나에게 맞는 수시 전형을 파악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해요. 여러분, 올해 고3이 입시 치르는 데 있어서 정말 힘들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저는 고2 친구들이 더 불쌍해요. 왜 그럴까요? 고2 친구들부터 수시가 많이 개편됩니다. 자, 많이 개편된다는 건 어떤 뜻이냐라고 했을 때 수시 전형의 대부분의 많은 친구들이 이제 준비를 하는 도중에 이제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인데요. 그 소식 중에 하나가 모든 학교에 대부분 인서울 주요 대학교에서는 내년부터 학교장 추천 제도가 다 생깁니다. 원래 성균관대학교를 가기 위해서는 스카이 가는 것보다 힘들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성균관대 가기가 힘들었는데요. 내년부터 당연히 우리는 일반고 친구들도 준비할 수 있도록 학교장 추천 제도가 생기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여러분은 좀 혼란스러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성균관대학교에서 학교장 추천 제도가 생기고 다른 학교들에서도 학교장 추천 제도가 생기는데 이게 모두 다 교과 성향을 가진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학생부 종합전형 아닙니다. 거의 다 교과 전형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내신 관리는 더 필수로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한테 또 얘기해주고 싶은 얘기는 학생부 종합전형 안에서도 되게 많은 전형들이 쪼개져 있습니다. 그 전형이 쪼개져 있다는 거는 면접 전형도 있고 그냥 서류 100%인 전형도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전형들 중에 저한테 맞는 전형은 어떤 것일까요, 선생님? 이라고 한다면 최근에 여러분이 가장 중요하게 접근하셔야 되는 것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내신 관리부터 먼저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내신으로 기본값을 설정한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원하는 전형을 지원하고 싶어서 그 학교에 넣는 게 아니라 내신 기본 데이터 값을 기준으로 여러분은 학교를 선택하시게 됩니다. 그 학교에 대한 선택에 대한 내용은 우리가 고3 되어야지만이 알 수가 있어요. 지금은 단순히 그냥 전형에 대한 계획들이 나왔을 뿐이고 어떻게 선발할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내년 4월쯤에 오픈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부터 막 어느 학교를 가기 위해서 나 열심히 해야지 이런 것보다는 내신 관리를 하시고 제가 늘 강조하죠. 전공 적합성에 맞춰서 생활 기록부를 챙기면서 준비하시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한테 많이들 물어봐요. 선생님, 저는 모의고사 성적이 조금 괜찮고 내신도 괜찮아서 수능 최저가 있는 전형들을 원합니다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수능 최저가 있는 학교들은 대부분 학생부 종합전형의 성향보다는 학생부 교과 성향이 강합니다. 내년에 제가 말했죠. 학교장 추천 제도가 다 많이들 생겨난다고. 그거는 대부분 교과 전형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내신과 수능 최저 같이 준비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는 내년에 경희대만 최저가 생기고 그 외적으로는 특별히 많은 학교들에서 최저를 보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주의하셔야 되는 건 진짜 내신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경희대학교 네오 르네상스 전형이 내년부터 수능 최저가 생기는데 선생님 그러면 수능 최저도 공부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는 친구들의 질문이 있을 거예요. 수능 최저가 그렇게 세지가 않기 때문에 먼저 내신부터가 돼야지 경희대학교에 우리가 지원할 수 있겠죠? 여러분 정말로 제가 늘 강요합니다. 여러분의 수시 준비를 위해서라면 반드시 내신 관리와 생기부 전공자 적합성 이 두 가지만 잊지 않고 1학년부터 준비하신다면 결국 고3 되었을 때 성공하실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